아우라지에서 사랑의 다리를 건넌 아, 아우라지 총각과 지금 제가 여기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어, 음석공원이에요. 어, 어떻게 아우라지 총각님 다리를 건너 보셨는데 느낌이 어땠어요?
예. 아주 그 기쁘고 이런 곳이 있구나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사랑의 꿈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꼭 이루어지겠죠?
아마 그런 희망을 갖고 왔습니다.
아, 여기는요, 음석공원이에요. 음석공원이면 약간 좀 이렇게 십구 금 같은데, 아, 여기를 우리가 가서 한번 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할게요. 어, 여기에 표지에 양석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는 음석이라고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굉장히 리얼하게 아, 바위가 있는데요. 자, 여기로 어, 와, 이 지금 아우라지 총각이 어, 음석공원과 음석과 양석을 지금 번갈아 가면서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어, 음석, 여기가 음석공원인데 음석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어, 여성이 은밀한 곳을 그대로 빼닮았다 하여 음석이라 부르고 있으며 이 돌을 만지면 여자들이 발을 만독해서 마을에서 흙으로 덮었으며 크고 작은 사고 많이 발생하여 다시 파나왔다고, 이러한 일 또한 남양신의 조화라고 여겨 이 돌을 귀중히 여기고 있으며 자손이 귀한 사람들은 자손 번창을 기원하는 뜻으로 이 돌을 드나드는 의식을 행하기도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아, 네. 아, 이 돌을 드나들 수가 있나요? 아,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아, 뭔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이쪽으로 드나드나 본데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음석이 아, 두 곳이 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음석이 여기에 하나가 있고요. 아, 제가 좀 위로 올라가서 좀 정확하게 한번 좀 차, 촬영을 해볼게요. 자, 이 위로 올라가면, 아, 제가 이 바위 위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 여기에 이렇게, 아, 요런 모양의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성의 성기를 닮았다고 해서 어, 음석공원이라고 한다고, 음석이라고 한다고 아까 적혀 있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한 개의 음석이 있고요. 저쪽에 또한 한 개의 음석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이쪽에는 앞에 쪽에는 양석이 <laughs> 있네요. 그러니까 음석과 양석이 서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형상인 거죠. 자, 저기에는 저렇게 야, 음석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양석이 있어요. 우리 저기 음석, 양, 저기 아우라지 총각에게 저기 음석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아, 좀 제가 주문을 해볼게요. 자, 우리 아우, 아우라지 총각님, 그쪽으로 해서 한번 어, 음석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네요. 자, 저렇게 아, 들어갔습니다. 그럼 제가 어, 여기로 올라가서 리얼하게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아, <laughs> 굉장히 멋지네요. 예, 아, 이렇게 어, 아우라지 총각이 아우라지 다리를, 아우라지 돌다리를 건너면서 사랑의 오작교 같은 아, 사랑의 돌다리를 건넜는데 여기에 와서 이렇게 음석 안으로 쏙 들어가는 예, 이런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예. 어, 이게 음석에 관해서는 저희가 잠깐 아, 이야기를 봤는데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양석이 있어요. 양석. 아, 돌이 어떻게 이렇게 리얼하게 생겼을까요? 예, 아, 굉장히 리얼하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이렇게 예, 리얼하게 생겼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빙 돌아가면서 아, 지금 패닝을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예, 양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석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 돌은 남성을 상징하는 모양으로 양석이라 부르며 음석과 더불어 자연적인 음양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였으며 어린 나이에 꽃다운 목숨을 잃은 난향의 원혼을 달래 마을의 안녕과 지역의 발전을 기원하기 위하여 수감리 대정원에서 이곳으로 옮겨 놓았으며 이들이 귀한 사람들이 득남을 기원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이 돌이, 이들이 아니고 이 돌이, 예, 아, 여기에서 득남을 기원하기도 한다죠. 아, 자, 그럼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아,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 등나물 꼭 필요로 하시는 분, 등나물 꼭 필요로 하시는 분, 예, 여기에 오셔서 등나물 기원하십시오. 그리고 사랑의 꿈을 꼭 이뤄야 하는 우리 전국의 많은 아, 처녀, 총각, 아가씨, 그리고 아, 사랑을 꼭 이뤄야 되는 우리 어, 모든 분들이 여기를 찾아오시면 되겠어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딱 좋, 딱 좋은, 아닌데 이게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총각님, 자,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어, 음석공원, 음석공원에서 음석과 양석을 두루두루 둘러보면서 이런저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아, 여기는 강원도 정선에 있는 아, 공원인데요. 강원도 정선에서도 북평면, 예, 북평면에 오면 여러분들이 아, 음석공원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랑의 돌다리는요, 아, 정선군 열양에 있어요. 열양, 열양에 오면 아, 그 아우라지가 있는데 그 아우라지 바로 아래쪽에 그런 예쁜 돌다리가 만들어져 있답니다. 그럼 오늘은 아, 여기에서 어, 어, 마무리를 지을게요. 그리고 오늘 애써주신 우리 사랑의 사랑의 돌다리와 사랑의 공원에서 어, 사랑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이루려고 어, 애쓰는 우리 아우라지 총각의 사랑의 결실을 많이 기원해 주십시오. 자, 그럼 사랑의 우리 그 아우라지 총각님, 자, 전국에 계신 사랑을 이루어야 되는 많은 분들께 행복과 행운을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